자, 지금부터 이 남성은 십 일 동안 햄버거만 먹을 겁니다. 과연 이 남자는 어떻게 될까요? 십 일 후에 살이 쪄 있을까요? 아니면 빠져 있을까요? 자, 안녕하세요 매니저님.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?
네, 좋아요.
자, 오늘부터 십 일 동안 햄버거만 먹을 텐데 기분이 어떠세요?
굉장히 설렙니다.
좋아요. 자, 일단 body check를 위해 인바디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라가시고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인바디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체중 구십일 점 사 킬로그램, 골격근량 사십 킬로그램, 체지방률 이십사 퍼센트가 나왔네요. 자, 지금부터 전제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, 자, 첫 번째, 한 가지 브랜드만 섭취할 것. 두 번째는 하루 세 끼를 섭취할 것. 세 번째는 세트 메뉴가 아닌 단품만 먹을 것.
어, 질문 있습니다. 근데 닭고기로 된 햄버거만 먹어야 되나요?
아니요, 우리는 다이어트를 위한 것도 아니고 일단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단백질만 충분히 들어있으면 상관없어요. 닭 자체가 지방은 적지만 튀기기 때문에 이 사실 소고기 패티와 별 차이가 없어요. 이 대신 가능하다면 야채만 많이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럼 십 일 동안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. 자, 화이팅 한번 해요. 자, 화이팅!
어, 화, 화이팅!
화이팅!
아, 솔직히 저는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삼백육십오 일 햄버거만 먹어도 상관없어요.
자, 이제 실험이 시작됐습니다. 자, 사실 실험이라기엔 조금 단순하죠.
저는 햄버거만 먹고 살이 빠진다면 평생을 먹을 수도 있거든요.
과연 햄버거만 먹고 살이 빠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.
아, 오늘이 며칠 차죠? 한 삼 일 차인가요?
그래도 아직 삼 일 차면 햄버거는 최고의 음식이죠.
아, 맛있긴 한데 양이 너무 적어요. 저는 한 번에 햄버거 사실 세 개는 먹어야 배가 차거든요.
사실 평균 남성들 같은 경우엔 한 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단품으로만 먹으면 더욱더 말이죠.
오늘이 칠 일 차인데 와, 불고기 버거만 먹었더니 진짜 와, 너무 질려요. 치즈버거로 바꿨습니다.
칠 일 차면 햄버거가 슬슬 물리기 시작할 겁니다.
햄버거를 이제 계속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이 햄버거는 역시 뜨거워야 맛있어요.
그건 당연한 소리 아닌가요, 사실? 뜨뜻한 게 예, 맛있죠.
아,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네. 어, 그래도 살이 좀 빠진 느낌이긴 해요.
평소에 먹는 열량에 따라서 살이 빠질 수도 아니면 찔 수도 있겠죠.
드디어 내일 하루만 먹으면 끝이 납니다. 에휴, 치킨 시켜 먹어야지.
자, 이제 대망의 실험이 끝나는 날입니다. 이 매니저님이 마지막 햄버거를 열심히 먹고 있군요. 예, 이제 내일 인바디 체크만 하면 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. 자, 이렇게 십 일이 지났습니다. 좀 어떠셨어요?
아, 좋았는데 햄버거만 먹으니까 너무 질렸어요.
결과가 어떨 것 같아요?
한 이, 삼 킬로그램 빠지지 않았을까요?
좋습니다. 자, 바로 인바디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오늘 체중은 팔십구 점 사 킬로그램이고요. 골격근량은 삼십구 점 구 킬로그램, 체지방률은 이십이 퍼센트가 나왔네요. 이 십 일 동안 운동은 어떻게 했어요?
웨이트 한 번, 러닝 정도 한 번 했네요.
아, 십 일 동안 이틀 운동하신 거네요. 햄버거 하나당 칼로리는 어느 정도 되나요?
한 칠백에서 칠백오십 칼로리 정도 되려나?
와, 그럼 이천백 칼로리에 음료는 자유자재로 먹었고.
음료수는 뭐 물이랑 그냥 제로 콜라? 뭐 제로 음료 마셨는데.
아니, 근데 운동을 사실 거의 하지도 않고 이 정도 빠진 거면 아니 살짝 의외긴 하네요. 예, 근데 이제 원래 체중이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원래 평소에 더 많이 먹죠?
아, 훨씬 많이 먹죠. 예, 훨씬 많이 먹죠.
뭔가 제 생각에는 왠지 체중이 낮은 분들은 생각보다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 사실 가공식품은 건강에는 좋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의 결론, 햄버거만 먹고 충분히 살을 뺄 수 있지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장기적으로 두고 봐야 된다. 이 실험에 대한 추가 정보는 마지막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혹시 다음 음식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